네, 주말인 내일은 봄이 시작된다는 절기 입춘인데요. 이 절기답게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하지만 낮부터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. 예상되는 비양은 10에서 30mm가량으로 외출하실 땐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. 이번 비는 휴일인 모레 새벽까지 이어진 뒤 차츰 그치겠고요. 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내일 아침 북부 지역의 기온 오늘보다 4도가량 높겠고요. 낮 기온은 모두 10도를 웃돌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평년보다 2도에서 많게는 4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. 남부 지역은 낮 기온이 13도까지 오르는 등 추위가 완전히 누그러지겠습니다. 동부 지역의 기온은 7도 내외로 출발해서 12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네, 이번 주말 산행 계획 있다면 빗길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고요. 섬 지역도 낮부터 비 소식이 있지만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네, 다음 주부터는 다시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. 들쭉날쭉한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